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제가 최근에 그 CCIV 루시드 모터스 관련하여 영상을 거의 올려드리지 못했었는데, 이게 CCIV 루시드 모터스는 다른 분들이 이제 많이 올리고 있어서 그 외의 종목을 올리느라고 올리지 못하였으나 지금 부정적인 애널 기사 한 개 확인을 같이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CCIV와 애플의 가능성이, 파트너십 가능성이 좀 더 올라간 것으로 보여서 잠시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지금 SOXL에 대해서 계속 영상을 두 번 올려드렸었는데 FNGU보다는 SOXL이 더 좋아 보인다는 의견을 말씀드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마지막에 영상 후반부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FNGU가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SOXL보다는 FNGU가 좋아 보이지 않나 싶고요. 그 이유는 뒤에서 얘기를 하겠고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주의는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투자에 참고만 하십시오. 현재 애플과 이제 루시드 모터스 CCIV, LCID로 ticker명이 변경될 예정이죠. 이제 애플에 저번에 한번 이제 파트너십 관련해서 루머가 한번 있었는데 이게 그냥 이제 SNS 상에서 루머가 돌았던 거고, 그 이유는 이게 조니 아이브라는 인물 때문입니다. 그 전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이미 얘기를 해드렸고, CCIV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조니선 아이브가 있고요. 이 조니선 아이브는 지금 operating partner로 CCIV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CCIV가 어차피 루시드 모터스와 합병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루시드 모터스 합병 후에는 아마 조니선 아이브가 뭔가 operating partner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기존의 애플의 Chief Design Officer로 있었고 여전히 지금 major design product에 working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새로운 이제 연결고리가 나오는데요. 2016에서 2018년 테슬라에서 같이 일했던 도프필드, 애플에서 지금 현재 일을 하고 있죠. 애플에서 일을 하고 있고, 그다음 피터라는 분이 한 분 더 있습니다. 피터는 지금 루시드 모터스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요. 루시드 모터스에 지금 이제 Vice President of Manufacturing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분이고요. 지금 이분이 지금 이제 사진상에서 보듯이 이 도프필드와 같이 테슬라에서 2016에서 18년 일을 하였고, 이 연결고리가 또 하나 새로 생겼습니다. 이게 전적으로 지금 루머 단계이지만 점점 이런 연결고리가 나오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애플이 지금 핸드폰의 좀 럭셔리 버전이라고 할 수 있죠. CCIV 루시드 모터스도 지금 전기차의 럭셔리 모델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결고리가 있어서 아무래도 파트너십 가능성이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건 전적으로 루머이기 때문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지금 현재 루시드 모터스와 애플 매장이 바로 옆에 위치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루시드 모터스 쇼룸이고요. 여기는 애플 매장입니다. 뭐 이거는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고요. 일부러 루시드 모터스에서 이 애플 매장을 노리고 뭐 만들었을 수도 있고 그냥 이제 참고용으로만 띄워드리고요. 다음은 이제 시킹 알파에서 보시면 이게 전에 한번 이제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2월 23일자 애널리스트 기사인데 이제 부정적인 견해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CCIV 주주, 루시드 모터스 주주이더라도 이제 좋은 얘기만 들을 수 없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견도 듣고 왜 그런 이유를 얘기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얘기했듯이 현재 35불 그 당시죠. 2월 23일이기 때문에 35불 기준으로 대략 52 billion의 가치가 측정돼 있고 지금 현재 주가 자체는 CCIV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50 billion 이하로 지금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행인데 20불대에서는 크게 하락은 나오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마 시장이 다시 좋아진다면 다시 30불 이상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으며 여기서 왜 좋지 않게 얘기를 하는지 개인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CIV의 이제 오너 총 소유는 12.6%이고요. Existing Shares 71% 되어 있고요. 지금 새로운 소식도 뭐 두 가지 있지만 뒤에서 얘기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좋지 않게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CCIV가 올린 investor 설명서입니다. 투자 설명서인데 지금 이제 CCIV가 주로 이제 벤치마킹 하는 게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벤치마킹을 하는데 지금 자료들을 다 보시면은 여기에 작은 글씨로 루시드는 2023년에 revenue를 계산해서 multiple을 2.1배 적용을 하였습니다. 지금 이게 다른 이제 자료에서 보면은 지금 루시드 모터스 자료에 보면 작은 글씨로 전부 다 2023년에 revenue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여기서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루시드는 여기 보시면 2023년 revenue 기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2022년 revenue 대비 EV sales를 비교를 하였을 때 지금 이제 CCIV 같은 경우는 거의 25배수에 가깝게 나왔다고 볼 수 있고 테슬라는 11배, 니오는 9배, 피스커는 피스커와 니오는 9배 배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023년으로 계산을 하였을 때 지금 25배면 굉장히 많은 큰 수이고요. 2023년으로만 계산하더라도 루시드는 지금 프리미엄이 테슬라에 비해서 거의 5배가량, 지금 피스커와 테슬라에 비해서 5배가량이 측정된다고 지금 적혀 있습니다. 이게 애널리스트에서 이제 애널리스트가 단순히 이제 본인의 생각과 이제 분석을 적은 내용이고요. 이런 부정적인 견해도 있으니 이게 시장의 기술주들이 계속 빠지게 된다면 이 CCIV만 혹시나 한 종목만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손절을 좀 하고 하더라도 다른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으로 옮겨가는 게 맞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 CCIV 애플 가능성은 좀 더 올라가는 것으로 보이고, 이 CCIV와 애플의 파트너십 가능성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CCIV 주가는 더 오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FNGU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FNGU는 이제 그 ETF 데이터베이스에서 제가 FNGU에 들어가 있는 종목을 지금 보았는데요. 트위터, 테슬라, 애플, 페이스북, 구글, 알리바바, 넷플릭스, 아마존, 바이두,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저기 SOXL에도 들어가 있는 것으로 지금 확인을 하고 있고요. 앞에 상위 5개만 지금 보면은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물론 FNGU 크게 지금까지 상승을 하였지만 앞으로는 SOXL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유는 이제 예를 들어 트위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RSI 기준으로 얘기를 했는데 RSI 기준으로만 얘기를 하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트위터는 RSI가 51.34고 이전에 RSI는 30점의 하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더 떨어질 여력이 있다고 보고요. 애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이 참고만 부탁드리고요. 애플도 RSI가 37.58이고 30이 최저단이기 때문에 더 하락 가능성이 있을 수 있으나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고 이 박스권에서 지금 흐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 지금 박스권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죠. 페이스북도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으며 RSI가 50.12입니다. 하단으로는 30이고 위로는 이제 70까지 오를 수 있으나 이 박스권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요. 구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은 지금 RSI 기준으로 60.68로 굉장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더 이상 오르기가 뭐 물론 천천히 오르긴 오를 테지만 크게 오르기가 힘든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글, 페이스북, 애플, 트위터, 테슬라 특히나 RSI가 많이 떨어져 있지만 지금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서 기술주들이 계속 약세를 보이고, 만약에 테슬라가 계속 하락하게 된다면 400불 언저리에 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테슬라의 하락까지 나온다면 이 FNGU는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하락하는 흐름이 나와서 20불 초반대에 위치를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FNGU보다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 두 번이나 지금 영상을 올렸는데 SOXL이 더 크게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의 단순한 개인적인 생각이니 저라면 SOXL과 FNGU 중에 두 가지를 고르라고 한다면, 굳이 두 가지를 고르라고 한다면 SOXL을 매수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SOXL의 종목들을 보면 이전에 설명드렸던 종목들이 지금 RSI 기준으로 굉장히 낮아져 있고요. 지금 반도체 수요 부족으로, 공급량 부족으로, 지금 차량용 반도체 공급량 부족으로 반도체 가격 상승이 계속 예상되고 슈퍼 반도체 사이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여 저는 개인적으로 FNGU보다는 SOXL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 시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나 지금 현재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참조만 부탁드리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대본을 사용하지 않으나 3월 중순 이후부터는 대본을 사용하여 좀 더 말끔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